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콘트 마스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현재 바이오 종목 중에서 상당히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이제 반등 시기가 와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증시가 정말 많이 하락한 상황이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은 상황이죠. 자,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현 시점에서 종목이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부터 보시게 되면 지수가 고점 대비 벌써 17%나 빠졌습니다. 상당히 크게 빠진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일반적인 종목들은 고점 대비 20%에서 30% 이상씩 떨어지게 돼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힘드실 수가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시장 하락이 좀 과도한 측면이 있고 반등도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반등 나올 시점이 거의 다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피보나치 수평 조정대를 이용하게 되면 773포인트 자리가 61.8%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해당 지점에 거의 근접한 상황이고요. 올해 시작하자마자 상승장이 이렇게 시작이 됐었는데 이 상승장이 시작한 시점도 정확히 2021년과 2022년의 전체 파동에서 피보나치 61.8% 구간부터 반등이 시작되었죠. 자 그리고 반등에 성공하게 되면은 850선까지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자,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 150 선물 etn으로 어느 정도 시장 하락에 대해서 방어해 주시면 위험 관리가 좀 되겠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수가 내려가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850선까지 반등을 하게 되면은 한번 네, 매매를 해볼 만하겠다. 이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자, 이 etn 같은 경우는요. 온라인 교육을 좀 받아야 되는데, 좀 상당히 간단합니다. 자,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코스닥은 이제부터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코스피도 큰 맥락에서는 다르지 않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올해 오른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깊지가 않은데요. 2,400선이 강력한 지지선이자 피보나치 50% 구간에 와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맥락은 코스닥과 동일합니다. 자, 코스닥은 좀더 외인들의 매도세가 있었고요. 2,500까지는 반등을 할 것으로 보이고 그 이유는 상황을 봐야 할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좀 급등을 해서 주식 시장에 상당한 악영향을 주고 있는데 결국 앞으로도 계속해서 미국 연준은요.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종목 어떻게 대응할지. 자, 이 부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9월 26일에 저가 기준 24%까지 주가를 크게 눌러버려서 많은 분들께서 놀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외인들의 단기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한 하락이자 일부러 공포 구간을 만들어낸 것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주가에 큰 충격을 주는 경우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는 좀 어느 정도 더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나오는 이런 물량들을 받겠다는 의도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다가 하락장까지 겹치면서 개인들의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수급표를 9월부터 누적으로 보시게 되면 외국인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기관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기관 쪽에서는 금융 투자 쪽이 상당히 적극적인 매수세에 가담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코스닥 시장은 9월, 10월 계속해서 시장 상황이 크게 안 좋았습니다. 하락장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전체 시장에서 개인들의 자금 및 외인들의 자금도 많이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알테오젠의 수급은 개인을 제외하고 기관과 외국인들 중에서 외국인들의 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벌써 170만 주 이상 매수를 한 상황이고요. 자, 이제부터 저점 잘 잡게 되시면 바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고점 대비 33% 떨어진 이 시점부터는 반등의 가능성이 크기도 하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은 하락 조정을 마치고 이제 상승 추세 진행 중인 종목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죠. 하락 조정이 충분히 이루어졌는지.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충분히 이루어졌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 2020년부터 하락을 해서 거의 3년 정도의 충분한 조정 기간을 거쳤고요. 자, 최고점 대비해서 저점까지 거의 78% 정도 떨어진 상황이죠. 그래서 충분한 하락 조정도 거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주식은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50% 지점, 그리고 마이너스 66% 지점, 그리고 마이너스 75%이 지점에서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알테우젠 보시게 되면, 69%에서 한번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77%에서 한번 또 나오고 있죠? 물론 50% 구간에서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주식은 하락, 횡보, 상승의 이 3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요, 정확히 2020년부터 하락을 해서 2022년에서 2023년 상반기까지 횡보. 자, 그리고 이제는 거래량을 크게 터트리면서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시점에서나 그렇게 막 매수하시면 안되고 정확한 맥점에서 매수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카톡과 문자를 통해서 맥점과 브리핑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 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 다음에 횡보와, 그다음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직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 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 시장 대장주급 종목이기 때문에 자 대장주들 같은 경우는요 엠벨로프를 적용해서 단기 스윙 단타 매매가 가능합니다. 엠벨로프 같은 경우 1 0벨 적용하시게 되면 거의 정확한 저점을 잡으실 수가 있는데요. 신성 델타 테크를 예로 들자면 이미 4차례 정도 1 0벨에서 거의 정확하게 반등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9월 26일에 엠벨로프 하단선 근처까지 거의 왔습니다. 그리고 반등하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자, 매매 잘 적용하시기는 경우 하루에 20% 이상 수익도 가능했습니다. 대장주와 상승 추세에서의 대형주 종목도 적용이 가능하고요. 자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적용하시는 방법은 차트 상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지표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창이 하나 뜨는데요. 자 찾기 옆에 여기에다가 빈칸에다가 영문으로 엠벨로프를 이렇게 치시면 자동으로 엠벨로프가 찾아지게 됩니다. 자 찾으신 후에는 적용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 지표가 적용되게 되는데 여기서 엠벨로프 값을 변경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 위에 여기 엠벨로프 중심선이라고 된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피어리드와 퍼센트가 각각 20, 그리고 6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10, 그리고 또 10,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하락 추세에서는 이용하시지 않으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제는 아무래도 급등락이 심해진 상황이고, 초보 투자자분들께서는 다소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겠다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테오젠 어떻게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알테오젠의 핵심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실적 성장과 그리고 첫 자체품. 두 번째는 M&A, 머크, 독점 계약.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테오젠은요, 시총 4조 정도 되는 국내 코스닥 7위 바이오 기업이고요. 차세대 바이오 베터와 기존 의약품과 동등한 효능의 바이오 시밀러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일단 현재 주가가 적정한지부터 말씀드리자면 단순히 실적 기준으로만 봤을 때 현재 주가는 비싸 보입니다. 자 여기 주가 수익 비율 PER 보시게 되면 지난 2분기 실적 기준으로 530배가 나오고 있는데 일반적인 저평가 기준 PER은요 35 이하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바이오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530배는 정말 높은 수치는 맞습니다. 올해 영업이익이 잘 나온다고 하더라도 천억 원은 못 넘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시총 4조 정도 되는 기업들은 3천억에서 4천억은 벌어야 적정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매매를 안 하는 게 맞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겠는데 절대 아닙니다. 반전이 있습니다. 2023년 알테오젠 ir에서 2024년은 알테오젠이 연구개발 중심 회사에서 글로벌 제약사로 도약하는 첫 해이며 내년부터 상업화 품목이 전세계 시장에 나와서 회사 수익 창출 구조를 만들 예정이라고 이렇게 선언한 것인데요. 그래서 첫 자체 제품 인간 히아루로 니다제 테르가제가 올해 식약처의 허가를 받고 2024년에 한국을 시작으로 해서 전세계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자, 테르가제는요, 통증 완화 및 부종 치료, 히알론산 필러 부작용 치료 등 다양한 용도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테르가제 같은 경우 기존 제품들이 부작용으로 인해서 사용되지 못했었는데요. 자, 테르가제 같은 경우 안정성과 안정성을 모두 확보한 제품이고요. 경쟁 제품들보다 약물량을 4배에서 20배를 투여를 더해도 부작용이 덜 나타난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국내 출시를 먼저 하게 되는데 국내 히알루로 니다제 시장이 600억 원 정도의 규모의 시장이고요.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는 1조 원 정도의 규모입니다. 게다가 매년 성장해서 2026년에는요. 2조 원 정도를 달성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목표인 해외 점유율 30%를 달성하게 된다면 단순 계산할 때도 연간 3,500억 정도의 매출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고요. 시장이 계속해서 성장한다고 하면 7,000억도 달성하고, 자, 1조도 달성 가능한 것이고요. 자, 아시다시피 바이오 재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영업이익률이 상당합니다. 올해 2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알테우젠의 영업이익률이 45%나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나오게 되는 첫 제품만으로도 압도적인 실적을 낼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알테오젠 대표께서 말씀하신 대로 2024년이 큰 도약의 시기이며 자체 제품들도 계속해서 출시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또 어떤 이슈가 있냐 하면 일단 공식적으로 밝혀진 사안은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기대감이 살아있는 그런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알테오젠을 둘러싸고 빅파마 기업들이 알테오젠을 인수할 것이라는 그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던 상황이었고, 알테오젠, 박순재 대표님은 자 54년생이고요. 현재 R&D를 계속해서 이어받을 그런 후임자가 없어서 M&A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실제로 예전에 오리온과 연결되어서 M&A를 진행하던 중에 최종 단계에서 대표께서 생각을 바꾸셔가지고 네, 무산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크와의 M&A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 측에서 부인을 했지만 자, 일반적으로 기밀사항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점에서 당연히 공개가 어려운 것이고요. 이런 사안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수의 인원들만 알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수는 있지만 단정지어서 M&A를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의 알트비포 피아주사 기술로 개발 중이라고 알려져 있는 키트로다 SC가 2028년 특허 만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후에 바이오 시밀러로 시장 진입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대로 있게 되면 당연히 매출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겠죠. 자, 살짝 복잡할 수 있는 내용이라서 단순하게 설명드리자면, 자, 머크가 알테오전과 키트로다 SC와 관련해서 독점 계약을 하게 되면 방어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트로다 SC를 독점 계약으로 변경하게 될 경우 키트로다 SC 관련해서 연간 20조의 매출을 가정했을 때 수령되는 매출액이 알테오젠에게는 수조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이 된다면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는 국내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는 최고 수준의 매출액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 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 드리고 있죠. 포스코DX 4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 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 매매하실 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 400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 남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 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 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네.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이 대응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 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타점, 그리고 매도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알테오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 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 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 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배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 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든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 분들 그리고 직장인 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10-1923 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진 거겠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어하지 마시고요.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